십일. 무위복성분을 하겠습니다. 무위복성분은 무위법이 뛰어난 복덕을 준다라는 뜻입니다. 수보리 여항하중 소유사수 여시 사등항하 어이우나 시제항하사 영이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단제항하 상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원고여 약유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마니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 사구게 등 위타인설 이차복덕 성전복덕. 끊어서 보겠습니다. 수보리 여항하중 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이우나. 수보리야, 항하강의 모래수만큼 많은 항하강이 있다면 네 생각은 어떠한가? 시제항하사 영이다부. 그 모든 항하의 모래가 얼마나 많은가? 그러니까 어, 항하는 갠지스강, 인도에 있는 갠지스강을 말하는데, 항하강에 있는 그 모래, 그 모래수만큼 또 항하강이 있다면, 그러면 그때의 그 모래 숫자는 얼마나 많은가라고 물으시는 거죠. 그랬더니 수보리안 심다세존, 수보리가 사렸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단제항하 상다무수 하항기사 세존, 그 모든 항하의 수만 하여도 셀 수 없이, 모래수만큼 많다고 했으니까 셀 수 없이 많겠거늘 하물며 그 모래수는 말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어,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강과 모래수를 비교를 하면 강이 모래수만큼 있으면 그 모래수는 엄청나죠. 그 엄청나긴 하지만 어, 강은 실제로 우리가 어, 뭐 조만큼 많다라든지 경만큼 많다라든지 세려면 셀 수가 있습니다. 뭐 맨날 며칠이 걸려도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어, 유위복이고 어, 유한한 것이기 때문에 에, 무위복과 비교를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은 무위복성분인데 무위법이 아주 그 무한한 복을 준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다음 기절은 수보리 아금실언 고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만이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안 심다세존. 수보리야, 내가 이제 진실한 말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약에 선남선녀가 칠보로서 저 항하강의 모래수만큼 많은 삼천대천세계를 가득 채워서 보시한다면, 그러면 엄청나게 뭐 보시를 하는 거죠. 그가 얻는 복덕이 많겠느냐. 수보리가 사례였다. 매우 많습니다, 세존. 그러니까 어, 지금 칠보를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 채워서 보시를 한다는 말은 어, 결국은 유위복을 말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한번 그 유위복과 어, 복덕과 어, 복덕성이 나왔죠. 어, 다시 그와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 유위와 무위를 다시 한번 어, 비교를 해본다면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했던 예를 다른 각도로 한번 보기로 합시다. 어, 모녀가 있습니다. 그, 그러면 모녀는 있는 그대로 서로를 보게 되면 무위법으로 어떤 조작도 하지 않고 어떤 분별망상도 하지 않고 어떤 허상도 가지 않고 어, 엄마는 엄마가 하는 대로 딸은 딸이 하는 대로 그대로 봐주고 그대로 이해해주고 그대로 어, 들어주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엄마는 엄마대로 딸은 딸대로 잘 살게 되어 있습니다. 조작 없이 자동적으로 잘 살아가게 되어 있죠. 그런데 어떤 허상을 가지고 어떤 망상을 가지고 어, 내가 가진 허상으로 상대를 조작해서 보면 그게 이제 어, 유위법이죠. 그래서 유위법의 결과로 봤을 때에는 어떻게 되느냐, 서로를 자극하고 악화시키고 그렇게 해서 어, 예토가 되겠죠. 그래서 무위법과 유위법은 이렇게 차이가 있듯이 어, 우리가 어, 세상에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떤 것은 어, 유한한 그런 유한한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올 수가 있고 어떤 일은 무한한 결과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봤을 때 유위복이 왜 어, 유한하냐, 무위복이 왜 무한하냐를 보면 일단 우리가 어, 절에 어, 백일 기도를 갑니다. 백일 기도를 갈 때에는 다 사연이 있죠. 어, 고삼 수험생이 있다든지 뭐 사업 때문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그죠. 그럴 때에 잘 되게 해달라고 어, 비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유위가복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 좀 전에 나왔던 어, 삼천대천 세계의 칠보를 가득 채워서 보시한다면 이거는 물질적인 어, 보시기 때문에 어, 이런 복덕은 다 가복으로서 오긴 오지만 생겨나고 사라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양무제가 절짓기를 많이 하고 스님께 어, 보시를 많이 했다라고 했을 때에도 어, 이것도 역시 유위복이고 어, 그래서 그 가복은 어, 생겨나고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어, 유한하다는 거죠. 어, 부자도 잠깐 어, 뭐 삼 대가 다 부자일 수도 있겠지만 어, 몇천 년의 역사를 보면 몇천 년 역사 중에 삼 대면 한 육칠십 년 되겠죠. 그 육칠십 년의 복은 아주 짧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어, 없는 돈에 빚을 내서 어, 사업을 하죠. 그러면 이것도 어, 유위복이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어, 어떤 조작을 생각해 보면 그것도 어, 뭐 저는 예를 이렇게 한번 들어봤습니다. 어, 상호작용, 인간관계에서, 가족 간의 인간관계에서 어떤 자식에게 에, 일을 잘하게 하기 위해서 팽이를 칩니다. 팽이를 치면 팽이가 돌긴 돌겠죠. 그러나 어, 그 팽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이 에, 불만이 가득하다면 그 팽이 돌아가는 팽이와 그 팽이를 돌게 하는 자와의 관계가 더욱더 악화되겠죠. 그래서 이 유위복은 결국은 어, 뭔가 반짝하고 있는 것은 있지만 어, 언젠가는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사라지고 나면 또 관계가 악화되고 나면 남는 것은 괴로움이죠. 그래서 유위복의 결과는 유한하고 괴로움뿐입니다. 근데 무위복은 어떻느냐? 지금 그 사국에만이라도 위타인수를 하게 되면 어, 법보시를 하게 되면 아주 그 칠보 보시 복덕보다 어, 복덕성이 더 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엄마와 자녀의 관계에서 팽이를 치지 않고 어, 기다려준다든지 아니면은 버티기를 한다든지 에, 탐진치를 버린다든지 이렇게 이제 하면 어, 언젠가는 그 안 좋은 일들이 인연 따라 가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있는 것만큼 즐기고 또 인연 따라 오는 것 인정해주고 또 자녀가 어, 내버려 두면 언젠가는 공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미래를 위한 어, 설계를 해서 자기가 알아서 적적하게 된다면 이것이 바로 어, 모든 일이 저절로 있는 그대로 일어나게 돼 있고 그렇게 되면 정토 불국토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 허용해주고 어, 그러다 보면 팽이치기를 하지 않으면 팽이가 어, 저절로 멈추게 되죠. 그러면 문제가 사라지죠. 이와 같이 무위법에 의해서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불국토를 이루고 또 그러다 보면 깨달음이 올 수도 있고 해탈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어, 부처님을 예로 들어보면 부처님은 세계적으로 봤을 때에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상당히 유위복 무위복을 다 받으신 분이라고 어, 당대 최고의 성공을 이루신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당대뿐만 아니라 어, 오늘날까지도 다 뭐, 어, 오랜 이천오백 년이라는 세월 동안 최고의 성공을 이루신 분이죠. 부처님은 깨달으셨기 때문에 무위복을 어, 얻으셨고 그 다음에 부처님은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어, 법문을 하러 다니셨고 또 가는 곳마다 절짓기를 했기 때문에 유위복도 어, 가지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무위복이 좋기도 하지만 또 우리가 어, 가능하다면 어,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좋은 법보시를 할 수도 있고 또 돈이 좀 어, 넉넉하다면 곳마다 어, 절짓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 가능하면 무위복을 받는 쪽으로 살면서 어, 유위복도 어, 우리가 추구할 수 있으면 어, 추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 마지막 구절을 보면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 사구게 등 위타인설 이차복덕 성전복덕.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수보리야, 만약에 선남선녀가 이 경 가운데 사구게 하나만이라도 어, 받아 지녀 남을 위해 설해준다면 이 복덕이 앞에서 말한 복덕보다 더 뛰어나니라. 그래서 우리가 어, 사구게 이야기가 또 나왔는데 이 경, 이 경, 금강경이죠. 금강경의 사구게가 어, 네 번 나옵니다. 네 번 나오는데 이미 우리는 두 번을 봤습니다. 한 번은 열의실견분에서 봤고요. 또 한 번은 어디서 봤죠? 좀 전에 요 앞부분에서 봤죠. 어, 장엄, 장엄 정토분에서 어, 억무소주 이생기심에서 나왔죠. 그래서 어, 이런 사구게만이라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 잘 설명해 준다면 이 복덕이, 앞에서 이야기한 복덕은 어, 칠보를 삼천대천 세계에 가득 채워서 보시하는 복덕을 두고 하는 말이죠. 그 복덕보다 어, 사구게를 잘 받아들여서 내가 잘 이해하고 어, 잘 깨달아서 그것을 에, 다른 사람에게 상세하게 제대로 잘 설명해 주면 그 복덕이 훨씬 더 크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했던 선근, 어, 그러니까 청정심을 내는 데에는 세 가지 단계의 에, 선근의 방법이 있다고 했죠. 그 처음에 시작하는 것이 하근기인데 어, 기복신앙으로 어, 예를 들면 기도를 해서 어, 가족이 잘 되게 한다 하는 그런 데서 얻는 복덕은 아주 유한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아주 작은 복덕이고, 그 다음에 그러다가 어, 선근을 심어서 어, 제대로 마음을 청정하게 먹고 마음 공부를 시작하면 사구게를 받아들여서 다른 사람에게 위타 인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복덕이 이 하근기의 복덕보다 더 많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런 복덕이 이제 좀 더 어, 수행으로 어, 전개가 되면 눈앞으로 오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어, 무위법으로 살게 되면 어, 무위복성, 정말로 그때에 얻는 복덕은 엄청나다는 거죠. 그러다가 부처님처럼 깨달으면 그 복덕은 말할 수도 없는 큰 복덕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우리가 어차피 복덕을 받고자 한다면 이렇게 무위법으로서 큰 복덕을 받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